야, 수민아, 이게 얼마만이야? 야, 너 언제 염색했어? 야, 너 뭐야? 너 완전 양아치가 다 됐네. 유빈이다, 가자, 가자, 가자. 유빈이다, 유빈이다.
유빈.
전주인이다, 전주. 너 고운말 몰라? 춘식이 대가리라니.
야, 라이언 대가리 들고 있잖아.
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야!
귀여워.
아, 처음 와봐 여기. 너무 잔인해.
잔인한.
아, 이거 보고 말한 거야?
어.
전주인이 추천해준 찐맛집. 만두 냄새. 유빈이가 쏜다.
너 찍힌 거 맞냐?
어, 멋있어.
시간에 내가 그렇게 안 비쌌던
맞아.
야, 너무 예쁘다.
좋다.
이거 너무 예쁘다.
얘들아, 한복 입고 벽화마을 가야지.
응?
벽화마을도 근처야?
어. 어, 나도 뚫었잖아.
야, 근데 저기 앞에 바로 토스트도 있고 잼도 있다, 야.
응. 아침에 우리 우아하게 한옥집에서 서양식으로 먹는 거 어때?
어, 브런치?
야, 브런치? 야, 브런치 좋은데?
너무 좋지. 아, 근데 우리 다 해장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무드를 깰 순 없지.
찰싹 찰싹. 야, 나 호.
야! 어? 까리.
많이 서러웠어.
많이 서럽구나.
그 대답해줄래? 야! 파격적인 이거 처음 입어봐. 오, 이거 뭐야? 야, 이쁜데?
지금 신부님의 웨이팅이 있고요. 신랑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떨리다네요.
어떡해요. 또 얼마나 이쁠지.
연기 짬바.
들리나 봐, 어떡해.
오.
어머, 어머, 뭐야? 야, 오!
유인아, 너 뭐 하는 거야?
야, 너는 진짜 그 색이 진짜 딱이다.
그니까.
아, 진짜? 이걸 입을 거지.
야, 네가 너무 길어서 카메라에 다 안 나와. 미친. 길어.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호위무사가 된 것 같고요. <laughs> 오늘을 지켜주겠어.
와, 신공!
여신공격제! 예술이야, 미쳤어. 너 얘.
저에게 모든 색깔을 빼앗긴 서은이 시리즈입니다. 마스크도 검정이네.
아, 맞네.
다 나온 것 같아. 여러분, 사진이 다 나왔어요.
어, 너무 야, 오, 야.
아까 그 꽃 뜬 거 중에 하나 해야겠다.
입김이.
야, 이가 안 들어간데 이게 맞아?
뭐야, 저 방수돼 있는 거 아니야? 저 방수?
여기가 오목대라는 데인데.
네.
오목대는 뭐 하는 데냐면요.
네.
위에 올라가면 정자가 있거든요.
네.
현장 체험학습으로 많이 갑니다.
아! 가자!
야! 이 지랄.
너무 예쁘네? 그러니까. 네, 해명해주세요.
저 할 말이 없네요. 화제드립니다.
전주 비빔밥 와플이라뇨.
할 말 없어요.
<laughs> 야, 잠시만. 헤이! 중간 가서 내려가는 척 해봐. 더 내려가봐, 더 내려가봐.
뚱냥인가 봐. 안 춥나?
눈을 뜨고 있는 거야, 감고 있는 거야?
둘 다.
가는데?
아니, 또 있어?
엄청 많아. 네 마리나 있어.
호동원, 호동투, 호동쓰리, 호동포.
다 씻고 가는데 그냥? 다
아니 뭐야, 저희가 안 보이시나 혹시?
뭐야, 나 중국말 할 줄 아는데.
따자하오.
니하오.
아니, 마이크 꺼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여보세요?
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안 주는데.
그니까.
가자.
야, 여기 사진 찍자. 그랬다. 와! 야, 중국어 귀엽다 뭐야? 카와이?
카와이? 아니, 커아이.
카와이! 카와이! 카와이!
뭐야? 한국 가고 싶다.
한국! 한국!
하트 날려줬어.
Cold!
Very cold.
谢谢.
개웃겨.
와, 야.
우리한테 관심을 주네.
어떻게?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어, 너 먹고 싶은 맛. 아, 야.
왜? 한 입. 어, 뭐야? 완전 포토존이잖아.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잡아줄게. 어때? 맛 알려주세요. 맛있다는데?
우와, 첫입 먹었다.
뭐야, 맛있어.
이거 존나 빡쳐.
<laughs> 야, 근데 아직 안 취했잖아, 다들.
뭐 두 번이야. 생일주에 두 번이 어딨어. 아, 나 개빡쳐 진짜. 야.
그냥 죽이려고 작정을 했네, 그냥.
야, 미안해. 나도 오늘 너만큼 뒤질 거야.
오케이.
오케이? 너네가 만약에 내 생일날 원주를 온다? 나 원주에 안 있을 거야. <laughs> 완전 뜰 거야.
아이, 야, 지구 끝까지 찾아갈 거야, 진짜.
아. 네, 근데 양심상 다시 하나 해줄게.
내가 짠 해줄게, 들어. 잠깐만, 물 한 번 마시고.
나쁘지 않아.
준비 좀 할게, 막 <laughs> 준비 좀.
짠!
유빈이가 짠 안 하네요. 저 식사하려 해요.
유빈아 팔 떨어진다.
들어, 유빈아.
야, 아니야, 솔직히 이건.
내가 강호동 말투 따라해볼게. 마, 이게 한 단만 하는 여자 한.
난 이제 뒤졌다, 그냥. 아씨.
야, 근데 우리 말투가 다 취한 것 같아. <laughs> 어떡해.
당연하지. 애기니까 봐줄게.
아, 미쳤나. 뭘 봐줘, 미친.
먹을까?
너가 보여줘, 내가 한번 먹어.
이틀날 아침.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빈이 생일이에요, 여러분.
유빈아 생일 축하해.
유빈아 생일 축하한다. 이거
고맙다. 이분들은 지금 토스트를 먹겠다네.
너 버터 한번 먹어, 이거.
물도 있다 저희.
<laughs> 렌즈가 왜 이렇게 뿌였냐?
뭐야 이게.
<laughs> 돼지 새끼들이라니. 야, 토스트 하나로 배가 차? <laughs>
나 이제 많이 실수하지 어제부터.
여러분, 어제 서훈이가요, 닭꼬치 하나 <laughs> 땅으로 하나 나눠먹고 배부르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발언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세요.
내가 그냥 미친.
야, 스푼이 있냐?
오, 스푼 밖에 있어. 내가 그냥 쓸게, 내가.
먹어. 우리도 레트로 여행을 한번 가보자.
우리도 지금 레트로야.
그래.
야, 이 한옥!
많이.
이게 밤에만 봐가지고 숙소가 이렇게 생긴지 몰랐네. 근데 우리 어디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한 거야?
몰라.
여기 아무도 없잖아 지금.
어제 난 기억 나는데 무슨 이야기 했는데 무슨.
아 맞다.
아, 맞아.
그렇게.
<laughs> 진짜 우리 황정민 진짜.
여기가 영. <laughs> 황정민 씨 들어가실게요. 황정민 씨 자리 잡으세요.
아, 너 자리 아까부터 잡았거든.
<laughs>
일로 가라고?
일로 가. 그래야지 뒤에 애들이 보여. 그리고 너 이거 지진이 씨?
응.
예, 유빈 쪽으로 머리 붙일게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야, 잠깐만 어떻게 돼 있냐?
나와? 아, 너 나온다, 나온다.
아, 잠깐만. 이게 반대야.
나와? 너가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서훈아.
너가 안 나와.
아, 싫어!
너.
이러면 대충 맞지 않냐?
어, 맞다, 맞다.
맞아?
약간 TV 보고 있어야 돼.
TV?
<laughs> 아, 오케이.
허공을 바라봐야 돼, 허공을.
일단 나는 하 해야 돼.
<laughs> 나 이제?
든든.
됐다. 한번 확인해봐.
우리도 해외여행 가면 카메라 됐다 많이 챙긴 다음에 촬영하는 척하면 아무도 우리 거 안 훔쳐가지 않을까? 소매치기?
야, 우리 싹 가능이지. 내가 다 배웠는데.
우리 연예인인 척. 어.
아이돌인 척하자.
아이돌인 척하자.
아니 그냥
와, 좋다.
안녕하세요.
어차피 걔네 우리 못 알아봐.
그니까.
케이팝 이러면 오 yes yes.
에바 케이팝! 따라해봐요, 아이돌. Are you ready?
뭐야, 저게.
아, 있잖아 이거.
저게 뭐야?
너 뭐하니?
아니, 너네 몰라 너? 나 몰라.
그게 뭔데 씹어가.
아, 제발 현실에 살아.
불꽃수방대 그거 보는 거 깜짝 놀랐다.
불꽃수방대?
그 작가가 그 작가야.
뭐?
소울이터.
소울이터가 뭐야?
미안하다 내가.
<laughs> 그게 없네 씹더라.
그게 뭐냐, 씹덕들아.
전주 안녕.
아니요.
오, 방류. 오, 먹은 싹싹.
마팡 나 이거 못 참아.
아이스크.
아, 맞아.
인생샷.
뭐 하시는 거?
독침 쏘는 거 아니에요? 응. 왜 이렇게 어디랑 다리 맵냐?
그니까. 양이 사람이 좋은가 봐. 우리 그 냄새 맡고 보는 건가? 너무 귀여워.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러니까 날씨 진짜 좋다.
오토바이
포카 예절샷.
쌀샷.
예. 포카 예절.
아닌 거를.
진짜 망했어, 어떡해.
와, 쟤 이럴 수가 있냐?
이건 좀 아니지. 아니, 이 입술은 뭐야?
아니, 그니까 네가 마지막에 눌러가지고 추가됐잖아.
어? 아, 아니 무슨.
이거 뭐냐고.
아니 이게 뭐야?
이거는
저러고 그냥 간다고?
나쁜 놈아.
야, 전주인이 저렇게 나 우리를 이렇게 버리고 튄다고? 잘가.
마세요.
익산 잘가. <laughs> 잘 가. 빠빠. 이래? 야, 너 목소리 다.